대표 이미지랑 상세 페이지는 두 가지 버전으로 만들 거야. 그런데 꼭 해야 될 일이 있어.
뭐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대표 이미지랑 상세 페이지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을 해줄 거야.
응,
대표 이미지랑 상세 페이지가 뭔지는 아니?
알지? 대표 이미지는 내가 들어오기 전에 있는 거.
어, 어, 그치. 뭐 우리가 뭔가 클릭해서 들어온 이미지.
그치?
어, 어,
어, 클릭해서 들어온 이미지고 상세 페이지 같은 경우 들어와서 물건이 어떻고, 뭐 색깔이 어떻고, 사이즈가 어떻고, 막 이런 거.
어, 어, 어. 어, 어, 맞아, 맞아.
응,
어. 근데 우리가 이걸 언제 보통 하냐면은, 우리 중국에 물건을 주문을 해놨지.
응, 응, 응,
그럼 이게 너한테 올 때까지 시간이 있을 거잖아.
응,
그 시간 동안에 이 상품 등록을 다 해놓을 건데, 등록을 하려고 하면은 대표 이미지랑 상세 페이지가 필요하겠지.
응,
어, 사실 베스트는 네가 처음부터 되게 완벽하게 만들어서 테스트하는 게 베스트야.
응.
베스트인데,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사실 좀 힘들어.
그치.
왜 힘들까?
백 개야, 그러면 나한테.
아, 그치. 근데 백 개를 그렇게 완벽하게 하는 것도 힘든데, 근데 완벽하게 한다는 말이 뭐냐면은 네가 스튜디오 빌려가지고 사진도 찍고 막 그렇게 하려면은 돈이 또 들잖아.
어, 응, 음, 그치.
상세 페이지 진짜 어, 작가 섭외하고 스튜디오 빌려서 하는데 어, 기획은 네가 한다고 치고 그러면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든단 말이야.
응,
진짜 싸게 해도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들어.
어, 음, 물건 하나에?
음.
아, 진짜 많이 든다.
근데 이게 될- 잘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어, 이렇게 돈을 태우기가 어렵잖아.
그치. 응, 응,
나 같은 경우에도 그 자사몰 제품은 스튜디오 빌려가 다 찍는데 쿠팡 제품 같은 경우에는 나도 테스트용이랑 주력 제품용이랑 완벽하게 나눠서 진행하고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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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오늘은 테스트용 제품에 대한 대표 이미지랑 상세 페이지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 거야. 일단 그러면은 어, 테스트용은 말 그대로 진짜 간소한, 사실 기획이라고 말하기도 어려운 기획이랑, 이미지는 그냥 일육팔팔에 있는 이미지를 짜깁기 해서 쓸 거야.
응, 응, 응.
짜기 해서 쓸 건데 너 포토샵이랑 뭐 일러스트 할 수 있어?
쪽 옛날에는 했었는데 지금 조금 많이 까먹었어.
어. 음, 그리고 뭐 나는 아예 못하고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아마 대부분 못하실 거잖아?
응, 응, 응.
근데 이때는 흔히 쓰는 게 뭘까?
미리 캠퍼스.
싸- 그치, 미리 캠퍼스. 미리 캠퍼스를 쓰는데 나도 예전에 미리 캠퍼스를 많이 썼었어.
응, 응,
미리 캠퍼스를 쓰고 이미지는 그 일육팔팔에서 가지고 오면 돼.
응.
일육팔팔에서 가지고 올 때 되게 좋은 그 구글 크롬 확장 프로그램이 있어. 예전에는 그 파트쿤이라고, 팟쿤이라는 게 있었는데 그 지금 뭔가 조금 그 문제가 생겨가지고 안 되더라고.
어, 어, 어. 음, 음,
그리고 어 새로운 확장 프로그램을 찾았는데 그게 이미지 어시스턴트라는 거야.
음, 음,
어, 요거는 화면 보면서 한번 알려줄게.
음,
일단 크롬에 들어가서 요거 이미지 어시스턴트 요거거든.
음. 이거를.
요거를 찾는 방법을 확장 프로그램 관리, 그리고 크롬 웹스토어 들어가서 여기에
음, 음,
치면은 나오잖아.
음.
이거를 그냥 설치하면 돼.
음.
설치하면은 어떻게 쓰냐면 일단 일육팔팔 들어가.
음.
뭐 이 제품을 소싱했다고 치자. 이게 나오지.
음.
나오면은 이거 보시는 분들 팝콘 되게 많이 쓰실 건데 팝콘이 요즘 안 돼요.
음.
안 돼가지고 이거 이미지 어시스턴트 누르면은 여기 보면은 만, 뭐 뜨잖아.
음. 음. 음.
그냥 extract current page 요거 누르면은 그 페이지에 있던 이미지를 얘가 다 이렇게 나오게 해줘.
음.
나오면은 그냥 마음에 드는 거 있지.
음.
우클릭 해가지고 어, 저장하면 돼.
음. 음.
어, 저장을 해서 이거 가지고 미리 캠퍼스 가서 이미지 만들면 되는데 그 미리 캠퍼스를 사용하는 방법은 되게 skillful한 게 되게 많거든.
음. 음. 음.
나도 잘 못해.
음.
그래서 이거는 그냥 다른 유튜버 봐.
음.
좀 무책임하긴 한데 <laughs> 다른 유튜버 보고 다른 유튜버에서 그 내가 봤을 때 괜찮은 유튜버가 그 셀디라는 게 있어.
음. 음. 음.
셀러를 위한 디자인인가? 셀디?
음.
이분 거 보면은 되게 잘 돼 있더라고.
음.
강의도 하시는 것 같던데. 근데 유튜브 영상만 보더라도 되게 도움이 많이 돼.
음. 음.
다만 내가 진짜 원하는 거는 테스트용 상세 페이지 대표 이미지는 그냥 외주를 줬으면 좋겠어.
음. 음.
너 포토샵 그래도 조금 할 줄 아니까 그래도 좀 빠르게 할 수 있는데 아니, 포토샵도 못하고 미리 캠퍼스가 아무리 편하다 하더라도 이거를 나처럼 약간 미적 감각이 없거나 이걸 아예 잘 못 다루시는 분들은 테스트용 상세 페이지 하나 만드는데 하루 걸리고 그렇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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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면 시간이 너무 아까우니까 외주를 써야 되는데 그 외주는 어디서 구할까?
그치.
외주는 우리 지난 시간에 그 셀러오션, 어, 셀러오션에서 일 차적으로 찾을 수 있고 두 번째가 당근마켓에서 찾을 수 있는데 내가 진짜 싸게 하는 팁은 뒤에서 알려줄게.
어, 셀러오션. 음. 아. 음.
일단 정석적으로 찾는 방법 먼저 알려주면은 셀러오션 여기 들어가면은 커뮤니티 웹사이트가 있고 카페가 있는데 카페에 들어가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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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페. 음.
여기 보면은 여기 상세 페이지라고 검색을 해보면은 뭐 이미 많은 사람이 찾고 있지.
음, 음. 음.
그래서 일단 보통 내가 셀러오션에서 상세 페이지를 일육팔팔용 테스트용 되게 간단한 거를 만들어줄 사람을 찾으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서 뭐 디자이너가 저희 상세 페이지 외주 구합니다 하는 글을 찾으려고 노력하더라고.
음. 음. 음, 음. 음. 음.
절대 그렇게 하지 말고 네가 글을 올려.
음.
왜 그러냐면은 글을 올려야지 시간이 좀 줄어들어.
음. 음.
글을 안 올리고 찾으려면은 너한테 딱 입맛에 맞는 사람 찾기 되게 어려워.
음. 음.
어, 그러니까 글을 올릴 때 그냥 글을 올리시는 분들이 계시거든. 어, 예를 들어서 어, 그러면 여기 있잖아. 글 보면은 이 사람도 어, 한 상품당 일만 원 지금 예정입니다.
음,
이렇게 나와 있지.
음,
어, 이런 식으로 올리면 돼. 이런 식으로 올리면 되고, 그리고 다른 분, 아이고, 다른 분 글 보면은 이분은 그, 그 금액이 안 나와 있지.
음, 음,
너는 금액은 무조건 명시해서 올려. 금액 명시 안 하면은 또 이게 그치, 왔다 갔다 해야 돼.
음, 음. 그치. 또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
어, 그래서 금액은 무조건 명시해서 올리고, 나는 테스트용 건당 만 원이면 괜찮다고 봐.
음, 음, 음,
음. 이렇게 올려서 연락 오면은 그 사람들 중에서 이것도 한 사람만 쓰는 게 아니라 최소 몇 사람 어, 쓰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우리가 테스트를 계속 막 할 게 아니잖아.
음, 음, 그치. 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테스트가 멈추게 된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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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 사람한테 일감을 못 줄 거 아니야. <clears throat> 그러면 아예 연락을 끊는 게 아니라 너가 테스트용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주는 웹디자이너, 웹 디자이너를 다섯 분만 알고 있으면은 너가 필요할 때마다 그 사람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해가지고 굳이 이렇게 다시 모집 안 하고, 어, 그래서 꼭 연락을 계속 유지를 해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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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음, 음,
다섯 명 정도만 있으면은 쓰, 그거 쓰고 싶을 때 쓸 수 있어.
음,
어, 그리고 두 번째가 내가 그 올, 아, 작년 초에 이 테스트용 상세 페이지를 웹디를 내가 여섯 명을 뽑아가지고 막 만들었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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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이렇게 하니까 건당 만 원이라 해도 돈이 너무 많이 나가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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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당근마켓에서 시급 만 원에 테스트용 상세 페이지 만들 사람을 뽑아.
음, 음. 요새, 요새 시급 만 원 넘지 않아?
뽑을 때, 아, 만 원, 만 원, 아, 최저시급이?
어.
아니, 구천, 어, 지금, 아, 통과 안 됐을걸?
아, 통과 안 됐어?
어, 통과되면 그 맞춰서 해야 돼요.
아, 잘 몰라. 어, 어,
<laughs> 최저시급 맞춰서 무조건 하셔야 돼요.
네.
예.
응.
그래서 그거는 뭐 사실 지역마다 사람이 잘 모이면은 뭐 최저시급 해도 되고 안 모이면 조금 높이면 돼.
어, 어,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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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뽑은 다음에 오프라인으로 너 집이나 나, 나 같은 사무실이지. 사무실에 노트북 들고 와서 내 눈앞에서 작업을 하라고 해. 어, 그러면 너는 그때그때 상세 페이지를 만들 거를 모아놔. 모아놓은 다음에 만약에 다섯 개 정도 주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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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러면 한 시간 안에 다섯 개 다 만들어. 그러면 만 원에 다섯 개 나오잖아. 어, 이런 식으로 하면은 훨씬 싸게 할 수 있어. 건당 하는 것보다.
어, 어, 보통 그럼 한 시간에 한 다섯 건 정도 해?
한 시간에 한 세 개에서 다섯, 진짜 많이 만들면 다섯 개 만들고 보통 세 개 만들더라고.
음, 음. 그럼 보통 한 번 사람을 부를 때 몇 시간 얘기를 해?
음, 음, 음. 그게 이제 두 시간, 세 시간 얘기를 해줘야지.
어, 두 시간이나 세 시간?
그래서 모아서 상세 페이지 테스트 만들 게 모아져 있을 때 불러야 돼.
음, 음, 음.
한 시간 하면 사람들이 잘 안 와.
그렇지. 오고 가는 시간이 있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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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많이 모은 다음에 차라리 뭐 한 백 개 정도 모았어.
아, 음, 음,
모은 상태에서 일주일간 뭐 하루에 두 시간씩 하면은 어, 어느 정도 많이 만들 거야.
음, 그렇네.
어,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되게 싸게 만들 수 있고, 근데 이분들이 중요한 게 결국에는 그러니까 비용 처리를 해줘야 되거든.
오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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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비용 처리는 그 세금 계산서 발행은 대부분 안 돼. 만약 업, 업자분들이 아니시니까.
응, 응, 응,
그러면은 그러니까 프리랜서 세금 공제라는 걸 해줘야 돼.
응, 응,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만 원이다. 만 원을 줘야 되면은 만 원에서 삼 점 삼 퍼센트를 뗀 금액을 입금을 시켜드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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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입금을 시켜드리고 요 삼 점 삼 퍼센트 뗀 금액은 네가 세금 신고를 대신 해주는 거야.
응,
근데, 근데 세금 신고 하는 방법 모르잖아.
응, 응, 응,
이거는 세무사 분한테 요청을 해야 돼, 사실은. 나도 이거 하는 방법 몰라.
응, 응,
어. 만약 이게 지금 기장 맡긴 게 너무 부담스러우면은 세무사 못 쓰잖아.
응, 응,
이때는 그냥 뭐 실비로 지급해. 어쩔 수 없지.
응.
실비로 지급하고, 만약에 기장 맡기기 시작하면은 요것도 다, 아, 그 세무사한테 매 달마다 내 거를 매출 매입을 다 이게 맞춰주는 게 있거든.
기장 맡긴다는 게 뭐야? 응, 응. 내 거 그냥 계속 해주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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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게 기장 맡긴다고 하거든. 그러면 이런 것도 맡길 수 있으니까, 음. 테스트용 상세 페이지 이렇게 하면 되고, 다만 그 테스트용 상세 페이지 아까 할 때 사람을 이렇게, 어, 뽑고 이미지는 일육팔팔에서 찾는다고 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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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짧은 기획을 해야 된다 그랬잖아.
음, 음,
짧은 기획은 뭐냐면은 그냥 밑에 밑단에는 이쁘게 그냥 잘 조합해가지고 놓고 가장 위에는 무조건 소구점 하나를 넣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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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소구점 넣을 때 되게 어려워 하시는데, 근데 우리가 이 제품을 소싱할 때 제일 처음에 키워드 결 확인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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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기억나니?
기억나.
어, 예, 기억나시죠? 예, 키워드 결 확인할 때 우리 제일 처음에 백팩을 예로 들면은, 어, 네이버 데이터랩에서 봤더니 백팩에 나온 키워드가 슬림하고 여성이면서 그거 확인했지.
어, 맞아. 어, 여성. 어, 어, 뭐 몇 인치 이런 거 있었어.
그치. 근데 어, 네이버 데이터랩에서 확인하고 그 쿠팡에서도 연관 검색으로 그 확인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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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그거는 제, 사람들이 많이 원하는 키워드라는 거잖아.
그치.
그럼 그 키워드를 기반으로 소구점을 짜보면 돼.
음, 음,
이걸 다시 한번 화면을 통해서 복습 삼아서 보여주면은,
음,
앱에 들어가서 쇼핑 인사이트, 우리 백팩을 예를 들었으니까 여기서 백팩 키워드 찾았잖아. 근데 너가 찾은 백팩이 예를 들어서 노트북 백팩이다 라고 하면은 우리 쿠팡에서 한번 연관 검색으로 한번 봤었지, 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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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복습 삼아서 어.
음,
하면은 이게 여성이면서 십칠 인치 보면은 내 소싱한 제품이 십칠 인치 노트북 백팩이면은 요게 소구점으로 어, 생각해서 넣으면 된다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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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음,
근데 이게 소구점으로 넣을 때 그냥 십칠 인치 노트북 백팩 여성용 딱 넣으면은 뭔가 이게 후킹이 안 되잖아.
음, 음, 음,
후킹용 문구는 이게 생각을 해서 넣어줘야 되는데 이거를 사실 연, 이건 연습이 필요해.
음, 음, 음,
<clears throat> 연습이 필요한 <clears throat> 영역인데 나는 진짜 생각이 도저히 안 날 때 있지.
음,
안 날 때는 요 리튼이라는 사이트를 써.
음, 음,
이 Written이라는 에이아이가 있거든.
음.
얘도 네, 자, 얘는 처음에 얘기를 해줘야 돼. Written, 너는
그 이름 불러줘야 돼?
어, 카피라 라이터야, 이런 식으로.
음,
응, 할 수 있지. 그러면 너 제품이 십칠 인치 여성 노트북 백팩이고 디자인은 슬림해. 이 제품에 대한 후킹 문구 다섯 개만 알려줘. 뭐 이런 식으로
음,
하면 이렇게 뜰 거 아니야.
음,
여기서 그냥 보고, 어, 지금 좀 이상하긴 한데 그래도 여성의 취향을 담다.
음. 어, 그거 괜찮네.
스마트하게 구성된 슬림 노트북 백팩.
음,
그래서 이게 대화하면서 계속 하는 거야.
음,
이 문장을 조금 더 생동감 있게 표현해줘.
음, 음, 음. 얘는 유료 아니야?
아, 무료야. 아.
오, 너무 좋네.
어째 이런 식으로 얘랑 대화하다 보면은 되게 좋은 문구가 나타나거든.
음, 음, 음.
그거 문구를 쓰는 경우가 되게 많아.
그럼 이런 거를, 이런 것까지는 내가 해가지고 디자이너한테 줘야 되는 거야?
음. 그치, 그 가장 상단에 메인 소고점 요거니까 요거를 가장 위에 박아주세요라고 하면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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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머지는 이 사람이 해주나?
어. 그 밑에 어, 그, 그 알아서 짜집기 해주는 거지.
어, 알아서 짜집기 해주고, 뭐,
음. 그거야. 그건 구조는 맞, 그, 네가 얘기해주면 돼. 제일 위에는 소구점이 이거니까 이거 넣어주시고요.
어, 어, 음,
가장 밑에는 이 제품의 그 정보 있지, 뭐 사이즈나 그런 것들, 그런 것 재질이나 그런 것들은 가장 밑에 넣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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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중간에 이런 이미지 조합은 알아서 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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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해주면 돼.
나는 사무실이 없어서 사람을 못 부르겠네.
집으로 부르면 안 되나?
집으로 그 사람이 내가 나를 믿고 올까?
어. 여자 뽑으면 되잖아.
음, 그래.
와. 어, 괜찮아.
음, 그치.
그래서 대표 이미지랑 상세 페이지는 이제 백 개 소싱한 거 할 일 엄청 많지. 그 백 개 다 만들어야 되잖아.
음, 음,
어, 지금부터 너 혼자 못해. 무조건 사람 뽑아야 돼.
음, 음,
사람 뽑아야 돼서 당근에서도 뽑아보고, 그 당근에서도 셀러오션에서 찾는 것처럼 외주로 찾는 사람 뽑을 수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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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난 당근에서 요즘 더 훨씬 더 많이 뽑아.
아, 그래.
어, 당근이 좋은 게 경력 장려할 때 주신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되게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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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다음 주까지 또 만들어 오는 걸로.
네.
네.
만들어 오라고요?
상세 페이지 다 만들어 오는 걸로.
아, 소싱도 백 개, 생스 페이지도 백 개. 아, 와, 못 자겠네.
다음 만날 때까지. 자지 마. 어, 죽어서 자. 네, 자, 어, 자, 그럼 네, 지금까지 한드래곤이었습니다.
<laughs> 죽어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